실패해도 좋은 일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게임해. 진짜로.
네. 안나.
있어. 내 뒤에 오른쪽 둘. 창고로 떨어진다. 그 제일 가까운 창고.
오빠, 지금 여기.
제일 가까운 창고에 사람 하나. 노란 손.
네.
그래서 네가 총 쏴서 어그로 좀 끌어봐. 기절.
나이스.
내 앞에. 내 앞에 트럭.
오.
개핀. 컷.
나이스.
구령조끼 안 먹냐고요? 근데 조끼 피가 별로 없어서.
오빠, 2배라도 드릴까요?
그거라도 주면 좋을 것 같아. 고마워.
네.
제가 빡겜할 때 좀 말이 친절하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읍지방 시청자분들 불편하게 듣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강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간결하게 말하는 거를 하려고 해서 그런 겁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오빠, 여기 선물이요.
오케이. 아, 레도 감사합니다. 우리 파밍하러 가자. 그 다음에 열로 가자.
네.
우리 주핑으로. 오늘 이미 6시간을 방송해서 그런지 눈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 그래도 비라마 걸릴 때마다 파워그리드 싸우는 연습했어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잘했어. 방금같이 어그로 되게 잘 끌어줘갖고 내가 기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킬 딸 수 있었던 거임. 너가 총소리 많이 내줘서.
방금 그 자리 투수 형아들이 알려줘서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여기 미니 있는데 미니 쓸래?
저 지금 서버청 이 미니예요.
아, 오케이. 근데 내가 5탄이 없어갖고 나는 그냥 스르르 쓸게.
아니면 오빠 미니가 더 좋으시면 제가 스르륵 쓸까요?
아, 그럴래? 일로와, 일로와.
이거 드릴게. 아이고, 파츠 다시.
널 써도 됐는데.
아닙니다. 저쪽에 오토바이 저거
어디? 핑 찍어줄래? 아니면 어디 쪽?
아, 3토네요. 여기 이쪽이요. 노란 핑에 3토바이가 있어요.
저기 근데 여기 털었으면은 저기 먹고 있지 않을까? 위험할 것 같은데.
그러네요.
그래서 일로 갔거든.
<laughs>
저기 털렸다는 소리도 있고 저기 앞에는 안 털었을 것 같아갖고 가는 길에 차 있으면 먹고. 앞에 버기 있고 저거 리스폰이고 저쪽 창고는 안 털린 것 같다.
네. 네. 어휴, 무서워.
오. 아, 제발 버기 터지지.
너 연속 두 방만 안 맞으면 돼.
<laughs> 네. 저 천막 밑으로 들어왔어요.
오케이.
네, 오빠 미라도 와요.
오케이, 봤어.
아직 안 쏘고 있다.
갔어. 이 난간에
어? 다시 오네요?
온다고?
빵빵거리면서 와요. 저 언덕에 멈췄어요. 120 방향.
확인.
바퀴 하나 터트려놨어요.
거기서 어그로 좀만 더 끌어봐.
네.
오, 에반데? 바꿔.
나이스. 멋지십니다. <laughs> 아, 왜 왔지, 얘네?
그러게, 아까 우리가 쏴서 화났나 보다. 여기 삼렙 가방 있다. 일단 내가 회복템 다 챙겨놨거든. 진통제 빼고.
아, 감자랑 연막탄 충분하세요?
나 감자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엄마가 3개 있거든. 감자는 하나밖에 없어.
아, 제가 감자 드릴게요.
오케이, thank you. 아주 아주 뭐랄까, 읍지야.
맞습니다.
읍지야, 사람.
헐, 네.
저기 그 215쪽.
지금 총소리 들리는 곳인가요?
잠깐만. 저기 버스 보이거든? 하나 기절. 그만 쏘자.
네.
이득 봤어. 버기 타고 우리 차 구하러 가자 이제. 내가 여기다가 세워줄 테니까 내려.
이거 방금, 네.
그리고 나는 건너갈게.
어? 시체 박스 3개인데요?
하.
나이스. 제가,
너 쏜다.
잠깐만. 아. 아, 진짜.
어딘지 확인. 두 발.
하나는 카고팔. 어딘지 봤어.
네.
두 명이었고 하나는 카고팔에 하나는 그거였어. 그래서 그 버기 타고 와.
네, 오빠 잠시만요. 네.
우리 추마세라 쪽으로 갈 거야. 주핑. 내가 천천히 갈게. 일단 거리가 머니까 천천히 할게. 그러면 일단 세워져 있는 차는 없고. 아, 사람이 있다.
아, 네. 총소리 들리네요.
일단 내렸어. 근데 그냥 지나갈게. 너도 지나가.
네. 어!
여기로 갈 수 있으면 가줄래?
네.
옥상은 가지 말자.
네.
시야를 봐야 돼서 봐야 되나? 아니면 주변 봐줄래? 내가 암살할 테니까.
네. 제가 소음기가 없어서.
계속 주변을 봐줘. 어, 뭐야? 나 카고팔 맞았어.
어? 뭐야, 어디야?
모르겠어. 잠깐만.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어, 뒤쪽 뭐 있었네. 어, 스피터?
가깝다. 컨테이너 쪽 같은데.
네.
컨테이너 쪽 확인.
어, 맞는다. 아, 네.
컨테이너에서 그 내려왔어.
지금 폭 터진 쪽인가요? 아, 저기 있구나.
둘. 따라와.
어,
하나 기절. 아, 삼뚝 챙겨와.
와우. 어, 네.
삼뚝 챙겨와. 오케이, 거기 삼뚝.
<laughs> 여기요.
아니야. 너 써. 그냥 괜찮아. 그냥 너 써. 빨리 써. 그냥 쓰고 들어가. 누가 쏜다.
저요?
그지?
어, 방금 여기, 방금 앞이요.
어야, 우리 들어왔다.
창고로 붙었어요. 네, 창고로 붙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연막 깔 테니까.
네.
이쪽에다 연막 하나 던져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 기다려봐. 연막 좀 챙길게.
네.
됐어.
아, 2층이에요, 오빠.
확인. 아이고야.
어, 아, 설마.
일로와.
네.
일로 더 와. 오케이. 아, 좀 더 와, 좀 더 와. 불안해. 그냥 더 와. 자, 최소한 top 10까지만 살자.
Yes, sir. 네.
돌집에 사람 있었거든? 여기 밀자.
4배.
저기 보인다. 잠깐만. 펜스 쪽.
여기요. 네.
나이스.
저 친구가 그
그런 것 같아. 우리 총소리 내갖고 여기 접근하기 힘들거든? 폭.
와, 폭 날라다.
아니, 접근하면 안 되고. 여기다 연막 여기 82방향에다 던져줄래? 하나? 조금 거리 있게. 능선에 쏜다.
여기요? 여기?
아, 그쯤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수류탄이 아니구나.
펜스 쪽에, 아까 펜스 쪽에. 둘. 한 대 머리 하나. 하나 머리 하나. 둘 다 머리 한 대씩.
네. 저 사람이 오빠.
아, 확인.
290 보여요.
개피야, 한 대만. 나이스. 기절.
아이고, 나이스.
됐어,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밀자. 가야 돼. Go go go.
네.
폭 하나 더 깎게. 기다려봐. 들어가. 2층 계단 조심. 무조건 있다. 올라간다. 스컷.
와우. 아, 오빠, 저기 NW예요.
보이면 쏴 그냥. 지금 top 10이야.
싸요, 그냥? 지금 약간 이쪽 노란 핑 쪽 한 명, 최소 한 명이요?
오케이. 야, 딴 데 볼게.
아, 네.
아우. 그 집으로 붙었어요, 그 친구들.
오케이, 나 여기 근처에 붙는 거 마킹 중 지금.
아, 한, 네.
붙는 거 하나 기절. 마무리됐어. 오케이, 자리 좋고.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폭. 나한테 붙었다. 내 쪽 백업해줘.
네.
내 바로 앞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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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안 돼.
백업해줘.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해봐. 차분히. 원은 좋아. 박스까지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삼뚝이고 맞으면 바로 빠르게 반응해서 자리로 돌아가면 되니까. 뒤쪽 정리는 다 됐어. 차분하게. 천천히 쏴도 돼. 괜찮아.
아휴.
어차피 마이너스 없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나 10kill이나 했으니까 이 판 1등 안 해도 되거든? 차분하게 쏴.
네.
어디가?
네.
아, 그게 그쪽 나가서 보게?
요, 까.
붙었어.
됐어. 수류탄 던지고.
반대편에도 있을 수 있어. 계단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알아서 해.
네. 어, 저희 아닌가 보네? 어, 맞나?
폭 맞았다.
아니, 한 명은 어디 있을까요?
그 돌 사이. 발소리 안 내는 게 좋아.
아, 쟤구나. 아, 쟤를 죽이면 안 되는데.
저기가 안전구역이라서 저 친구가 디펜스 해주는데 너가 늦게 나가야 돼. 구상 빨 생각해야 돼.
네?
드링크 일단 다 먹어. 드링크 먹어 그냥. 애 안 와. 나가려고 할 거야. 어차피 안전구역 여기 아니니까. 하나 더 먹어 드링크. 그리고 구상 먹어. 뭐야. 구상 먹고 할 생각해. 계단 봐. 거기 봐. 거기 봐. 오케이. 구상 먹어. 구상 먹어. 나가지 말고. 시야 보면서. 이제 쏴. 이제 쏴야 돼. 쏴야 돼. 하나 더. 나가. 내려가. 내려가 쏴. 그렇지! 그렇지! 읍지 나이스!
와! 와! 와, 가대, 신의 목소리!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신의 목소리! <laughs>
그렇지. 읍지 몇 킬 했어?
저 4킬이요.
22kill 했어 우리. 오케이, 나이스. 읍지 그렇지. 오빠 말 잘 듣고. 야, 좋았어.
아니, 귀에서 신의 목소리가 들려. <laughs>